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1월 28일 토요일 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많은 자들이 너의 동영상으로 나의 뜻을 깨닫기를 바란다. 너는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주는 복된 자가 되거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야곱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나는 야곱이 엄마 리브가의 따뜻한 품에 있기보다 나의 뜻을 거스리지 않는 자로 만들기 위해 라반의 삼촌 집으로 보내어 야곱을 고독하고 외롭게 하여 어느 누구도 의지할 수 없게 하여 그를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계획이었다. 야곱은 늘 고향을 바라보며 이삭 아버지를, 리브가 엄마를, 에서 형 또한 그리워한 자였다. 이 부분 중요하죠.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이 부분은 왜 야곱의 한도뼈를 치셨나요? 이 부분 말씀을 해주셨죠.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그것을 통해 나를 찾고 부르짖는다면 나를 깊이 아는 그런 나의 내면을 아는 육신의 연약함이 그런 통로였다면 어떠한 자이든지 그것이 그 강가산의 고난이 필요하다면 나를 더 깊게 알고 나의 내면을 더 깊이 알려주기 위한 그런 복의 통로로 육신의 연약함조차도 그런 복의 통로가 된다면 나는 그런 자가 되게 하기 위해 극심한 질고도 환난도 고통도 어려움도 허락한단다. 이 부분에서 제가 욥이 생각이 나네요. 욥에 대한 그런 말씀도 주실 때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나중에 또 시간이 되는 대로 제가 욥에 대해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셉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아멘. 지금 외딴섬 같은 나 혼자 떨어져서 외롭고 때론 왜 이렇게까지 신앙을 해야 하나. 내가 그렇게 나쁜 놈인가? 하나님은 한인 커뮤니티가 있는 곳에서 믿음 생활하면 내가 더 잘 믿을 것 같은데 기도 생활이 때론 안 되기도 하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한 영적 훈련이 나를 완전히 비우고 주님 의로 사라지게 하기 위한 훈련임을 아는데 본인도 알고 있는데 잘 안 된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 그래도 감사함으로 승리하려 오늘도 달려갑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제가 이 댓글을 읽을 때 시편 37편 23절 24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왜 그렇게 하나님이 외롭게 또 고독하게 하시나?
참, 아, 내가 잘 가고 있는 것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또 장소에 있게 하시고 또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다 지나고 봐야 아, 그때 하나님이 그래서 그렇게 하셨구나. 그렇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요셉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 형들을 용서할 때 요셉의 마음은 어떠했나요? 요셉은 나의 인격을 갖추기까지 많은 고난과 역경과 많은 환난, 질고를 겪고 나의 뜻대로 하는, 나의 기뻐하는 자였다. 성경 말씀에는 나오지 않지만 요셉이 많은 질고를 겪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동생 베냐민을 늘 그리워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도 나의 뜻을 받들기를 원한 진리의 진실한 사람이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냥 진실한 그런 사람, 늘 하나님 뜻을 받들기를 원하는 자, 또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우리는 다 그런 자로 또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해주셨죠. 이 땅에는 나 하나님을 믿는 자가 있고 안 믿는 자가 있고 또 그 믿는 자 중에서도 나를 개념으로 알고 있는 그런 자들이 있고 나를 또 진실되게 깊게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진실되게 깊게 알고자 하나님을 쫓아오는 또 하나님을 따라오는 뭐 그런 자들을 또 계속 훈련하시고 연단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그리고 하나님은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죠. 간추리고 추려내는 그런 하나님이다 나는, 이 말씀 해주셨죠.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가나 또 세상 의지하면서 가나 그것을 다 눈여겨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적으로 오는 시험. 그 시험을 잘 통과해야 된다. 제가 이런 말씀 해드렸죠. 주님, 술 관원장은 꿈 해몽대로 감옥에서 풀려났고 요셉은 감옥에 더 2년 넘게 있었잖아요. 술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지 않고 잊었더라 했는데 거기에 대한 이유가 있으셨나요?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자로 그를 훈련해서 그를 빚어서 바로 앞에 섰을 때도 이제 그런 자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셉을 그런 자로 만들어서 바로 앞에 섰을 때도 담대한 요셉으로 세우기 위해서이다. 말하자면은 요셉의 믿음을 계속 하나님께서는 굳건하게 하시는 그런 연단과 훈련을 주셨다는 것이지요. 요셉은 어려움과 질고를 많이 겪은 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앞에 섰을 때 두렵고 떨림을 제거하기 위해 요셉을 더 술 관원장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해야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것이구나. 사람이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중요한 것이고요. 요셉을 바로 앞에 섰을 때 약한 자가 아닌 강한 자로 서게 하기 위해서 온전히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하는 것을 철두철미하게 요셉에게 가르쳐서 완전하신 하나님, 영원 세계에도 육의 세계도 다 주관하시는 하나님, 어떠한 자리에서든 요셉이 서게 하기 위해서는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그런 자의 하나님으로 이끌게 하기 위해서 그를 더 감옥에 두어서 나만, 그렇죠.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게 하기 위한 나의 계획이었다. 또 계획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을 세우기까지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람도 사용하고 저 사람도 사용하고 모든 일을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죠. 요셉은 나의 뜻을 이루고 나의 계획을 이루어서 온 천하에 내가 하나님 되심을 알리는 자로 세우기 위함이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리는 자로 세우기 위해서는 강하고 담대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나의 뜻을 구하고 뜻과 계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하늘과 땅 아래의 천지 중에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통로로 사용한 자가 요셉이었다. 요셉은 나의 뜻 안에서 그를 세우고자 하는 게 나의 계획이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대로 끌려가야 됩니다. 아무 말 없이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대로 순종해서 가는 그런 삶으로 가는 것입니다. 뭐 육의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참 답답해 보일 수도 있고 좀 왜 저렇게 살고 있나, 왜 저렇게 가나, 한마디로 좀 앞뒤가 꽉 막힌 뭐 그런 자로 보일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뭐 세우시겠다, 세우겠다, 사용해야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끌고 가는 대로 가야 됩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고 그것이 또 그 시간을 인내한 그런 자들은 나중에 또 지나고 보면 느껴지게 됩니다. 아, 그랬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구나. 그것이 알아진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순전했고 용모가 아름다웠고 단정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순전했고 용모가 아름다웠고 단정했다. 환상으로 주님께서 그 요셉의 그 얼굴을 좀 보여주셨는데 참 외국 영화에서 나오는 그 잘생긴 남자의 모습, 자, 인물이 참 출중하구나. 제가 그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못생긴 뭐 그런 자들이라도 그 영적 나이가 1살에서 30살까지 있는데 그 30살 정도 그 청년으로 그 청년의 그 모습, 머리도 어깨까지 내려오는 그 잘생긴 남자의 모습, 뭐 그런 모습. 전에 어떤 그 목사님, 참 성경 말씀도 깊게 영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그런 목사님, 영적으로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참 잘생긴 그런 30대 청년의 모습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참 인물이 출중한 그런 모습, 또 그런 모습하고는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주님이 요셉에 대해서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참 그 외국 영화에서 나오는 그 잘생긴 그 남자들 그런 모습하고 비슷하다고 할까요? 잘생긴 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서 요셉에 대해서 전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그 백령도에 대해서 좀 전해주신 말씀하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보기도 참 많이 해야 됩니다. 전에 주님이 백령도 땅을 그 북한에서 늘 주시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백령도 땅에 대해서 더 또 깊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